안녕하세요. 오늘은 조금 불편할 수도 있지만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나누려 합니다. 노후를 준비하면서 우리가 가장 많이 기대는 존재가 뭘까요? 바로 자식입니다. 하지만 냉정하게 말해서 노후에 자식은 필요 없습니다. 자식에게 기대기 시작하면 내 삶은 무너지고 불행한 노년이 시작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자식에게 기대지 않고 건강하고 당당한 노년을 보낼 수 있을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그 해답을 세 가지 파트로 나누어 알려드릴게요. 지금부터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첫 번째, 자식은 결코 내 노후의 안전망이 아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젊었을 땐 자식들 먹이고 입히느라 내 옷 하나, 내 밥 한 끼 제대로 못 챙겼다. 이제는 자식들이 내게 해줄 차례다. 그 마음 정말 공감합니다. 부모는 평생을 자식을 위해 살아왔고 자식은 당연히 부모에게 효도해야 한다고 우리는 배워왔죠. 하지만 이제는 그 믿음을 다시 생각해 봐야 합니다. 요즘 시대는 더 이상 부모에게 기대는 구조가 아닙니다. 정확히 말하면 기대는 순간 불행이 시작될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실제 이야기를 해볼게요. 서울에서 혼자 사시는 칠십삼 세 어르신입니다. 아들 둘 다 출가했고 큰아들은 미국에서 살고 있어요. 작은 아들은 수도권에 있지만 바쁘다는 이유로 자주 연락이 없습니다. 이 어르신은 매일 휴대폰만 들여다봅니다. 언제 전화 오나, 언제 손주 사진 보내나? 하지만 하루 종일 화면만 켜지고 전화는 오지 않습니다. 그러다 겨우 연락이 오면 아빠 요즘 바빠요. 애들 학원비 때문에 여유가 없어요. 그 말이 끝입니다. 어르신은 서운하고 화가 납니다. 내가 저 녀석 키우려고 얼마나 고생했는데 지금 나한테 이럴 수 있나? 그렇지만 자식은 죄책감을 느끼긴커녕 우리 아버지는 왜 이렇게 집착하실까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서로의 기대와 현실이 어긋나며 가족관계는 멀어지고 어르신은 점점 마음을 닫아갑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중요한 걸 깨달아야 합니다. 자식은 내 노후의 보험이 아닙니다. 자식은 내 은행도 간병인도 아닙니다. 그저 독립적인 인격체입니다. 그 사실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게 진짜 성숙한 부모의 자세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말씀도 하세요. 내가 저 애 돌보지 않았으면 대학도 못 갔고 결혼도 못 했을 텐데. 그건 맞습니다. 하지만 그건 부모로서 당연히 해야 할 책임이었습니다. 내가 자식을 위해 희생한 시간은 내 선택이었고 그걸 갚으라고 요구하는 순간 사랑은 의무가 되고 효도는 억압이 됩니다.
우리가 진짜 원하는 건 뭘까요? 돈일까요? 전화 한 통일까요? 밥 한 끼 함께 먹는 시간이겠죠. 하지만 그 기대를 자식에게만 두면 내 삶은 늘 불안하고 상처받고 외로워집니다. 그러면 해결책은 뭘까요? 내가 내 노후를 먼저 책임지는 것, 그게 시작입니다. 이제는 현실을 인정해야 할 때입니다. 요즘 자식들은 예전처럼 부모에게 모든 걸 바치지 않습니다. 그들도 각자 살기 바쁘고 경제적으로도 여유가 없습니다. 자기 생활 유지하기도 빠듯한데 부모까지 부양한다는 건 솔직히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게다가 요즘 자식들은 정서적 거리두기가 되어 있어요. 함께 살지 않고 대화도 줄고 연락도 드물어지면서 점점 부모는 외톨이가 되어갑니다. 이걸 받아들이고 준비하지 않으면 자식 있는 외로운 노년이 됩니다. 다시 강조합니다. 자식에게 기대지 마세요. 자식은 내 삶의 전부가 아니고 내 노후의 도구가 아닙니다. 자식은 내 인생의 일부일 뿐 내 행복의 주인이 아닙니다. 누군가는 이렇게 묻습니다. 그럼 자식에게 아무것도 바라지 말라는 건가요? 맞습니다. 기대하지 않으면 실망도 없습니다. 그 대신 자식이 뭔가 해주면 고맙고 반갑게 여겨지죠. 그 고마움이 관계를 더 부드럽게 만듭니다. 그리고 자식과의 건강한 거리는 서로의 인생을 존중하는 태도에서 나옵니다. 부모가 스스로 잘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줄 때 자식도 더 자주 연락하게 되고 부담이 아닌 함께하고 싶은 존재로 느끼게 됩니다. 이제 선택하셔야 합니다. 자식에게 기대며 상처받을 건지 아니면 기대지 않고 당당한 노년을 살 건지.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꼭 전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기대지 않는다고 해서 자식이 멀어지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기대하지 않으면 자식이 더 자주 돌아오고 더 따뜻하게 대하게 됩니다. 내가 나를 챙길 때 자식도 나를 챙깁니다. 내 삶이 무너지지 않을 때 자식도 내 곁에 있을 수 있는 여유가 생깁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이런 다짐을 해보세요. 내 노후는 내 힘으로 준비한다. 자식은 기대 대상이 아니라 함께 살아가는 존재일 뿐이다. 이 다짐만 해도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고 실제로 삶의 방향이 달라질 겁니다. 자식은 내 인생의 일부일 뿐, 내 삶의 중심은 나 자신입니다. 이 원칙만 지키면 우리는 어떤 외로움이나 실망에도 흔들리지 않고 건강하고 당당한 노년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외로움을 없애는 건 사람보다 자존감이다. 노년이 되면 가장 많이 듣게 되는 말이 있습니다.
어르신 건강하셔야죠. 건강이 최고입니다. 물론 건강은 중요하죠. 하지만 정말 중요한 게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마음의 건강, 그 중에서도 외로움과 자존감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프지 않기 위해 운동을 하고 약을 챙기고 음식을 조심합니다. 하지만 하루가 길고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지면 몸보다 먼저 무너지는 건 마음입니다. 외로움은 하루아침에 오는 게 아닙니다. 서서히 조용히 아무도 모르게 스며듭니다. 아침에 눈을 떴는데 말 한마디 할 사람이 없고 식탁에 앉았는데 빈자리가 더 크게 느껴질 때, 그럴 때 마음이 쓸쓸해지고 나는 왜 이러고 살지 하는 생각이 찾아옵니다. 어떤 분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전엔 애들이 떠들썩했는데 이젠 다 조용해요. 하루 종일 혼자 말도 안 하고 있으니 목소리도 줄어드는 것 같아요. 이게 바로 정서적 고립입니다. 그래서 외로움을 달래려고 사람을 찾습니다. 자식에게 전화하고 이웃을 기다리고 친구에게 먼저 연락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늘 기대만큼 되지 않습니다. 자식은 바쁘다고 하고 친구는 건강이 안 좋다고 하고 만나기로 한 사람은 약속을 미루고 그러면 더 허전하고 서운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착각하게 됩니다. 내가 외로운 건 주변에 사람이 없어서다. 그런데 그게 아닙니다. 외로움은 사람의 숫자가 아니라 내 안의 자존감과 연결돼 있습니다. 다시 말해, 내가 나를 인정하고 내가 나를 괜찮다고 여길 때 비로소 외로움은 약해집니다. 그럼 자존감이란 뭘까요? 이건 간단합니다. 내가 내 삶을 스스로 만족하는 마음, 누구에게도 인정받지 않아도 나는 괜찮은 사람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마음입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혼자 밥을 먹는 상황이 있다고 해봅시다. 어떤 사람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는 왜 혼자지? 애들도 안 오고 누가 밥 한 끼 같이 먹어줄 사람도 없고 참 서럽다. 하지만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다르게 생각합니다. 혼자 먹는 밥도 괜찮네. 내가 먹고 싶은 걸 내 마음대로 차려서 오히려 더 좋을 수도 있어. 이 작은 차이가 삶 전체를 바꾸는 힘이 됩니다. 또 하나 예를 들어볼까요? 혼자 여행을 간다고 했을 때 어떤 분은 창피해서 어떻게 혼자 가라고 하십니다.
하지만 자존감이 있는 분은 나 혼자 바다 보고 산책하고 사진도 찍고 그게 얼마나 멋진 일이야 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분들은 혼자 있어도 불안하지 않고 누구에게 의존하지 않기 때문에 훨씬 자유롭고 당당한 삶을 살 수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자존감을 키울 수 있을까요? 그건 거창한 게 아닙니다. 매일 아주 사소한 실천에서 시작됩니다. 첫째, 혼자 있는 시간을 익숙하게 만드세요. 혼자 밥 먹기, 혼자 커피 마시기, 혼자 산책하기, 혼자 영화 보기. 이런 시간을 일부러 만들어 보세요. 처음엔 어색하고 낯설 수 있지만 이게 익숙해지면 외로움은 점점 사라집니다. 둘째, 하루에 한 번은 내 자신을 칭찬하세요. 오늘 밥 잘 챙겨 먹었으면, 오늘도 건강 챙겼네, 잘했어. 오늘 걸었으면, 그래, 이렇게 움직여야 오래 살지. 이런 말은 자존감을 살리는 최고의 비타민입니다. 셋째, 내가 좋아하는 걸 하세요. 나만의 취미. 예를 들면 꽃을 키운다든지, 뜨개질, 색칠하기, 사진 찍기. 이런 활동은 혼자서도 몰입할 수 있고 내 안의 만족감을 높여줍니다. 넷째, 내 몸을 소중히 다루세요. 거울을 자주 보시고 머리를 단정히 빗고 옷도 내가 좋아하는 색으로 골라 입어보세요. 이건 외모를 꾸미는 게 아니라 나를 존중하는 태도입니다. 이런 작은 습관이 쌓이면 자존감은 자연스럽게 높아집니다. 다섯째, 남과 비교하지 마세요. 누군가 손주 자랑을 해도 내가 손주랑 못 지낸다고 주눅들 필요 없습니다. 누가 자식한테 용돈 받는다고 해도 나는 내 돈으로 커피 한 잔 마시며 기분 좋게 하루 보내면 됩니다. 자존감이란 건 남보다 나은 게 아니라 어제의 나보다 오늘의 내가 더 괜찮아졌다는 믿음입니다. 내가 지금 이 나이에도 성장하고 있다는 확신이 자존감이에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혼자 있는 시간이 불편하지 않아야 함께 있는 시간도 소중해진다는 것입니다. 혼자 잘 지낼 수 있는 사람이 누군가와도 좋은 관계를 맺을 수 있어요. 그게 진짜 내면의 힘입니다. 외로움을 이기는 건 누군가를 붙잡는 게 아니라 내 자신과 친구가 되는 겁니다. 내 마음의 빈자리를 다른 사람이 아닌 내가 채워줄 수 있어야 진짜 자유로운 노년입니다. 누군가에게 의존하지 않고 누가 있어야만 행복하지 않고 내가 나를 챙기고 나와 함께 하는 시간이 편안한 사람, 그 사람이 정말 멋진 노년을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세 번째, 불행한 노년을 피하려면 이것부터 독하게. 노년을 불행하게 만드는 가장 큰 원인이 뭘까요? 병일까요? 돈일까요? 아닙니다. 진짜 무서운 건 바로 의존입니다. 누군가를 당연하게 생각하고 누군가가 나를 책임져 줄 거라 믿는 그 마음. 그게 바로 불행의 시작입니다. 나는 자식한테 기대도 안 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속마음은 다릅니다. 그래도 힘들면 자식이 도와주겠지. 아프면 며느리가 병원 데려가겠지. 외롭다고 하면 손주가 와주겠지. 이런 기대가 한켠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기대는 한순간에 실망으로 바뀌고 실망은 곧 분노와 상처로 이어집니다. 그게 쌓이면 결국 나는 아무도 필요 없는 존재야 하는 극단적인 생각까지 가게 되죠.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건 단 하나입니다. 지금부터라도 독하게 마음먹고 내 삶의 주인을 나로 다시 세우는 것. 이게 불행한 노년을 막는 가장 강력한 방법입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것부터 독하게 해야 할까요? 크게 세 가지입니다. 경제, 건강, 감정. 첫째, 경제적으로 독립해야 합니다. 노년의 경제는 단순히 돈이 많다가 아닙니다. 내가 쓰고 싶은 돈을 내 판단으로 쓸 수 있는 자유, 이게 진짜 경제적 독립입니다. 누구에게 눈치 보지 않고, 누구에게 손 내밀지 않고, 작은 돈이라도 내 스스로 관리하는 것, 이게 시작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은퇴하고 나면 돈에 대해 무심해지거나 이제 자식이 도와줘야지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자식도 여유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이라도 내 통장을 열어보고 수입과 지출을 정리해 봐야 합니다. 한 달에 얼마가 필요한지, 내 연금은 얼마가 들어오는지, 비상시 쓸 돈은 있는지, 이걸 스스로 점검하고 생활비도 직접 계산해 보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혹시 소액이라도 부업이 가능하다면 주 일 회 도서관 안내, 문화센터 강사, 동네 장터 봉사 등 작은 수입이라도 스스로 벌어보는 것도 좋습니다. 그게 돈의 크기와 상관없이 내 힘으로 사는 자존감을 키워줍니다. 둘째, 건강을 지키기 위해 독하게 움직여야 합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건강의 중요성을 압니다. 하지만 알면서도 오늘은 좀 피곤하니까 내일부터 하지 뭐 이런 생각으로 미루게 됩니다. 그게 바로 건강이 망가지는 시작입니다. 육십 세 이후는 가만히 있는 순간에도 근육이 빠지고 뼈가 약해집니다. 운동을 안 하는 게 아니라 움직이지 않는 것 자체가 병을 만드는 겁니다.
그럼 어떤 운동부터 시작해야 할까요? 걷기, 스트레칭, 의자에 앉아서 하는 간단한 근력 운동. 이런 것부터 꾸준히 하세요. 하루 삼십 분 걷는 것만으로도 심장, 혈관, 폐 기능이 좋아지고 무릎도 튼튼해집니다. 팔 들기, 발끝 들기, 어깨 돌리기. 이런 맨손 체조도 관절을 부드럽게 만들고 균형 감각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삼 일 하고 그만두면 아무 의미 없습니다. 매일 십 분이라도 하겠다는 독한 결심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식습관도 마찬가지입니다. 밥을 굶지 말고 기름진 음식 줄이고 제철 채소, 과일, 단백질 중심으로 바꾸세요. 특히 술, 짠 음식, 야식, 이건 이제 내려놓으셔야 합니다. 입은 아쉽지만 몸은 확실히 좋아집니다. 이렇게 내 몸을 돌보는 건 누구를 위해서가 아니라 나 스스로를 위한 가장 중요한 약속입니다. 셋째, 감정의 독립이 필요합니다. 감정의 독립은 남의 말에 휘둘리지 않고 남의 시선에 흔들리지 않고 내 감정을 내가 조절하는 능력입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딸이 전화 안 했다고 하루 종일 마음이 헛헛하고 나를 잊은 거 아닌가 하며 혼자 상처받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딸은 그냥 바빴을 뿐이에요. 자식에게 기대를 줄이면 섭섭함도 줄어듭니다. 감정 독립을 위해선 먼저 내 감정을 정확히 알아차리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지금 내가 왜 기분이 나쁘지? 이 감정은 어디서 온 걸까? 이렇게 스스로 물어보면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내가 내 감정을 다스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감정 표현을 솔직하게 하는 것입니다. 싫으면 싫다고, 좋으면 좋다고, 기분 나쁠 땐 조금 서운하네요 라고 조심스럽게 표현하세요. 속에만 담아두면 그 감정이 쌓여서 결국엔 마음을 병들게 합니다. 마지막은 누구에게도 집착하지 않는 마음을 갖는 겁니다. 누군가 나를 알아주지 않아도 내가 나를 알아주면 됩니다. 누군가 나를 사랑하지 않아도 내가 나를 아끼면 충분합니다. 그렇게 감정적으로 독립하면 누구에게도 상처받지 않고 훨씬 자유로운 마음으로 노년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세 가지, 경제, 건강, 감정, 이 세 가지를 독하게 정리하고 스스로 지켜나가면 자식이 있든 없든, 돈이 많든 적든 노년은 분명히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이제는 누가 나를 챙겨주길 기다리는 게 아니라 내가 나를 먼저 챙기는 연습을 하셔야 합니다.
하루 십 분이라도 돈 관리하는 시간, 하루 이십 분이라도 몸 움직이는 시간, 하루 오 분이라도 내 감정을 들여다보는 시간. 이게 쌓이면 십 년, 이십 년 뒤 누구보다 당당하고 멋진 노년이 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 혹시라도 마음속에 나는 늦었어, 지금 뭘 해도 소용없어, 이런 생각이 들었다면 그 생각부터 버리세요. 노년은 끝이 아닙니다. 인생의 또 다른 시작입니다. 이제부터라도 내 삶을 주도적으로 내 방식대로 살아가겠다는 결심, 그 하나면 충분합니다. 오늘 영상의 결론은 분명합니다. 노년은 기대는 삶이 아니라 스스로 서는 삶입니다. 자식에게 기대지 않고 혼자 있어도 외롭지 않고 의존하지 않고 살아가는 것, 그게 바로 자유롭고 건강한 노후입니다. 지금부터라도 결심하세요. 내 삶의 중심은 나다. 내 노후는 내가 책임진다. 이 말을 매일 스스로에게 해보세요. 그리고 작은 것부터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자식 없이도 행복한 삶, 혼자서도 존엄한 삶, 우리 모두 그럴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어르신들과도 꼭 나눠주세요. 건강하고 당당한 인생 응원합니다.